안녕하세요. AI 네이티브를 위한 날것의 생산성 콜잇 에이아이입니다. 여러분, 이백만 유튜버가 알려주는 직원 더 안 뽑고 연매출 십억짜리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는 AI 툴 열다섯 가지를 오늘 전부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또 뻔한 챗지피티 활용법 알려주려는 거 아니냐고요? ㅋㅋ 절대 아니죠. 이건 지금 당장 제 회사 수십 개에 직접 적용해서 생산성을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경쟁사들을 저만치 앞서 나가게 만드는 진짜배기 툴들입니다. 자, 그럼 당신의 회사를 십억짜리로 키워줄 첫 번째 도구부터 바로 시작하죠. 패덤입니다. 패덤은 회의 내용을 전부 녹음하고 텍스트로 바꿔주고 핵심만 딱딱 요약해주는 회의 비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왜 미쳤냐면요. 모든 회의에 전문 속기사가 한 명씩 붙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모든 발언, 모든 문서, 논의된 모든 내용, 모든 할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했다가 회의가 끝나자마자 착 하고 정리해주는 겁니다. 이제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는 거죠. PM 관점에서 보면 진짜 공감하실 텐데, 회의록 쓰느라 정신 팔려서 정작 중요한 논의를 놓치는 경우 진짜 많잖아요? 그러다 수억짜리 기회를 날려버릴 수도 있고요. 근데 패덤이 있으면 회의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자동으로 실행 항목을 뽑아내고요. 역할에 맞춰서 다음 할 일을 회의 참석자 모두에게 보내주기까지 합니다. 패덤한테 그냥 물어봐도 돼요. 우리 세일즈 담당자가 뭐라고 했지? 매출 관련 업데이트는 뭐였어? 몇 초 만에 답을 다 찾아줍니다. 이런 툴을 쓰지 않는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서 정말 힘들게 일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조직형 에이아이의 시작이에요. 팀원들의 모든 회의 내용이 기록되고 데이터로 쌓이면 나중에는 그냥 에이아이한테 물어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오늘 우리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화 기반으로 요약해줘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다음 툴로 넘어가기 전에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